네, 마리화나 배달 판매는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경찰국장협회가 배달 판매를 강력히 반대한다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범죄율이 급등할 것이라는 것이 경찰국장들의 주장입니다. 이삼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허용했던 마리화나 배달 사업. 캘리포니아주 경찰국장협회가 본격적인 반대를 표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범죄율이 급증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마리화나 배달 사업을 엄격히 관리할 수 있는 안전 법안 제정도 촉구했습니다. 더구나 마리화나를 배달하는 직원들이 범죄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는 점도 지적됐습니다. 많은 현금을 지니고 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강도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경찰은 살인과 같은 극단적인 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경찰국장협회와 일부 비영리 단체들은 마리화나 배달 허용안을 무산시키기 위해 대대적인 캠페인까지 벌이기로 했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주에서는 모두 128개 마리화나 판매업소가 허가를 받은 상황입니다. SBS 이삼현입니다.